나폴레옹 보나파르트를 연기한 배우들 인기 순위. 십 위 허버트 롬, 구 위 찰스 바넬, 팔 위 피에르 블랑샤르, 칠 위 클로드 레인스, 육 위 이안 홀름, 오 위 찰스 보이어, 사 위 블라디슬라브 스트르즈 헤리크익, 삼 위 말론 브란도, 이 위 크리스티안 클레비어, 일 위 로드 스타이거. 링컨을 연기한 배우들. 헨리 폰다, 할 홀브룩, 월터 휴스톤, 스티븐 머천트, 샘 워터스톤, 빌리 캠벨, 벤자민 워커, 마틴 스타, 다니엘 데이 루이스, 길버트 고트프리드, 그레고리 펙. 산타클로스를 연기한 배우들. 폴 지아마티, 패튼 오스왈트, 팀 알렌, 켈시 그래머, 커트 러셀, 체비 체이스, 짐 캐리, 짐 브로드벤트, 짐 벨루시, 존 굿맨, 조지 웬트, 에드문드 그웬, 에드 아스너, 빌리 밥 손튼, 보 브리지, 벤 애플렉, 리차드 아텐보로, 로이드 브리지, 레슬라이 니엘슨, 댄 아크로이드.
엘비스를 연기한 배우들 인기 순위. 십 위 돈 존슨, 구 위 로버트 패트릭, 팔 위 잭 화이트, 칠 위 마이클 샤논, 육 위 데이비드 케이스, 오 위 조나단 라이스 마이어, 사 위 발 킬머, 삼 위 브루스 캠벨, 이 위 오스틴 버틀러, 일 위 커트 러셀. 줄리우스 시저를 연기한 배우들 인기 순위. 십구 위 케네스 윌리엄스, 십팔 위 칼 어반, 십칠 위 토드 라상스, 십육 위 고든 스콧, 십오 위 아이보 게러니, 십사 위 베리 존스, 십삼 위 캐머런 미첼, 십이 위 디치 데이비, 십일 위 고트프리드 존, 십 위 티모시 달튼, 구 위 콜름 피오르, 팔 위 프리츠 라이버, 칠 위 제레미 시스터, 육 위 클로드 레인스, 오 위 워렌 윌리엄, 사 위 존 개빈, 삼 위 션 퍼트위, 이 위 렉스 해리슨, 일 위 키어런 하인즈.